안녕하세요, 여러분. 뽀뽀TV. 아니, 뽀뽀TV 아니에요. 전 뿌이 채널에 뿌이입니다.
네, 뿌림, 전 뿌림입니다.
할머니 안녕하세요.
아니, 우와, 저 오늘은 주토피아 타워를 해볼 거예요.
여기 주토피아 옷이 있어요.
우와, 주토피아 토끼 경찰. 나 토끼 경찰.
저 나무늘보 할 거예요.
이거 뭐야?
나무늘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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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늘보.
잠깐만요.
언니가 잠깐 뭐 하러 나갔고요. 이 사람한테 열어볼게요. 소통그룹도 있어 만들었으니 많이 들어와 주세요. 라고 하네요. 소통그룹이래요. 소통그룹을 많이 만들었으니 많이 들어와 주세요.
와, 이 사람 누구지?
이 사람 제작자예요.
소통그룹에 많이 들어와 주세요 라고 하는데요.
이 사람은 제작자예요. 제작자.
어쨌든 빨리 해보세요. 나 우리 근데 이 채팅으로 해도 돼요?
네, 당연히 해도 되죠. 나무늘보가 너무 크지만.
뭐지?
뭐야, 왜.
나 재설정.
나 그냥 점프 점프해서 죽으면 되는 거 아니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우리 일단 밖에 땡그랑 소리는 듣지 말고, 저 소리는 지금 밖에서 누군가 설거지를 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그냥 안 말하면 되지 않나?
응. 나 이거 토끼 완전.
여기 토끼 타워. 토끼.
오. 오. 아!
밟지 마세요라고 적혀있잖아요.
어?
밟지 마세요라고 적혀있잖아요.
아, 몰랐어요. 제작자님은
꽁수.
꽁수가 뭐예요?
몰라?
어.
꽁수.
꽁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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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수.
조지 홈스.
아!
조지 홈스래요, 이름이.
여러분, 조지 옷도?
홈스.
아, 나 얘 뭔 줄 알겠다. 얘 토끼잖아. 주토피아에 나오는 약간 토끼 이름인가 봐요.
토끼 경찰.
우리는 토끼 이름을 잘 모르거든요. 근데 제작자님이 우리 공부 열심히 하라고 꽁스 꽁스를 말해줬나 봐요. 꽁스, 아!
꽁스야. 꽁스 무슨 뜻인지 모르잖아.
꽁스 꽁스 몰라 나도. 다시 <laughs> 말해봤어. 오늘 영상 아까 전에 뿌뿌TV라고 했는 거는 일단 잘라야 놔야겠어요. 실수로 말해가지고. 저 나갔어요. 저는 그러면 다유리님의, 아니, 뿌림님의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니다이, 아하! 또 떨어졌어. 역시 똥멍충이 가을, 아니, 똥멍충이 뿌. 다율님이 언제 약간 얼공했잖아요. 그거 스노우예요. 네. 스노우예요. 언젠가는 우리 얼공이 나오겠죠? 아! 하지만 다율님이 실제로 저거 오리인데 저는 피부가 약간 까맣거든요? 근데 다율님은 피부가 약간 하얘요. 그래가지고 저 맨날 펀치펀치를 해가지고 그런가 봐요. 펀치펀치 뜻이 뭔 줄 알죠, 여러분? 여러분, 나 여기 오늘 안에 못 깰 것 같은데. 그래도 시청자들을 위해서라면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아하하! 오늘 안에 진짜 이거 못 깼다. 뭐지? 피드백이나 초록으로 등등 쪽쪽 보실지 조심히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팔도 가능하니 팔로우 주세요. 저 팔로우 안 줘요. 이 노란, 저 노란 사람은 누굴까요? 저 사람은 아무래도 빼빼 타워를 가고 싶나 봐요. 조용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마음 먹기로 하자. 나도 이런 거는 잘 하는 편이었는데 점프맵을 좀 안 하다 보니까 실력이 좀 늘었어요. 이건 내 손가락이 아니야. 송가을은 제 실제 이름이고요.
송가지라고 말했던 건 중지시켜야 되나? 오역시. 오역시. 아! 오역시였어. 오역시. 오역시. 가지 말았어요. 가지 마세요. 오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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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역. 갑니다. 송가, 으린, 아니, 뿌가, 감니, 캣, 캣. 못 갔습니다. <laughs> 나 못 깨겠다. 나 주토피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주토피아 토끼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역시 내 예상이 맞았어. 주토피아 토끼. 송갈. 주토피아 토끼. 뿌 갑니다. 시제 이름 너. 네. 아, 못 가겠어. 못 가겠단 말이야. 나 왜, 렉이야? 렉이야? 이거 렉 같은데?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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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딱 봐도 lag. 지금 기다렸다 가야 될 것 같아. 딱 봐도 lag 같아요. 하지 마세요.
화장실에 볼일이 있으세요?
야, 나 이거 어떻게 깨냐? 이거 lag 아니야, 너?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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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시멜로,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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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한번 이렇게 해줘.
애기.
오, 깜짝아. 으, 아! 저 여기 오늘 안에 못 깰 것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 오늘 주토피아 타워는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아. 나 자르도록 할 거야, 주토피아 타워. 아니야. 해결하자. 아니야. 아니야. 나 그냥 주토피아 타워 자를 거야. 아니야. 아니야. 열심히 가보자.
나 지금 갠다. 여우.
여우? 아니야. 아니야. 왜 혼자 가만.
나 지금 열심히 가고 있어. 아, 왜 저래.
태초 마을.
역시 저 욕심을 부리면 안 되는 거였어. 나도 욕심 안 부리고.
전 태초 마을이니까.
역시 태초 마이 손다유. <laughs> 아니, 아니, 아, 뿌! 뿌림! 뿌림! 나 도착했어! <laughs> 나 도착했어.
어디에?
나 여기 보자. 밟지 마세요, 앞이야, 나. <laughs> 지금 태초마의 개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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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언니. 개미, 개미, 어, 뭐야, 뭐야. 저 오늘 조회수 850, 830 몇 명이었는데, 완전 였어요.
렉이 걸리네?
렉, 주디 홉스, 주디 홉스가 누구죠? 주디 홉스 토끼. 주디 홉스, 그럼. 주디 홉스 토끼였나봐요. 토끼. 이건 여운가봐요.
아, 언니 고개 안 줄래?
주디 홉스 토끼. 앉아, 언니. 여기 어딜까요? 딱 봐도. 갔어. 어? 어. 아. 아. 저쪽인가? 아, 아닌데. 지금 언니가 의자 하나 때문에 지금 갖고 삐져가지고 제가 말리도록 하겠습니다. 말려줘! 나 오늘 영상 그러면 여기서 마치고요. 아주 짧은 영상이었습니다. 아주 조금 긴 영상이었지만 주디 홉스 토끼만 잘 봤습니다. 우리 쿠키 영상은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아니 쿠키 영상 말고 제가 나중에 보여드릴 영상 또 보여드릴 거니까 기대하세요. 아, 그리고 우리 다음 주 수요일이면 우리 상황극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상황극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뿌, 뿌, 안녕, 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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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뿌 TV. 마지막 인사는 뭐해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딸랑딸랑 해주세요. 딸랑딸랑딸랑딸랑. 다음 주 수요일에는 우리의 상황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황극 아니면 저희가 점프맵 아니다. 저희가 상황극 아니면 다른 영상 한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뿌, 뿌, 히히히히, 뿌뿌뿌, 에헤. 둥글둥글 둥글 둥글 돌아서 둥글둥글 둥글 짧아서 둥글둥글 둥글 둥글 깨꼬닥.